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하려면요, 일단 이제 소스를 작성하는데 그 처음 작성하는 프로그램을 소스 코드라고 얘기합니다. 소스 코드를 작성하세요 라고 하고요. 어, 이 C 언어로 작성된 프로그램은 점 C의 확장자를 가지고요. 어, C 플러스 플러스는 점 씨피피, 씨에스, 자바. 어, 이 Objective-C는 아이폰 앱 개발하는 언어고요. 지금은 잘 안 쓰고 예전에 아이폰 앱 개발하는 언어로 많이 사용됐고 현재는 이 Swift를 많이 씁니다. 이 Objective-C는 여러분들이 그 애플 컴퓨터, 맥 컴퓨터를 사면요, 거기에 이제 상당 부분이 거기도 이제 C 언어로도 많이 만들어져 있지만 이 Objective-C로 오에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Go, Kotlin, 파이썬이 되겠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야, 프로그래밍 언어 하나만 배워야 돼 라고 하면 뭐 배우지 라고 하면 여러분 관심 분야에 맞춰서 이제 배우는 거죠. 자, 내가 뭐, 어, 뭐 쇼핑몰이나 이런 거 만들고 싶어 라고 하면 뭐 피에이치피나 자바나 이런 언어를 이용해서 어, 일단 만들어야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게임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뭐, 어, 수, 이제 로, 게임을 하나부터 다 만들 수는 없으니까 보통 이제 게임 엔진을 쓰는데요. 유니티를 이용한다고 하면 뭐 C샵 스크립트를 써야 되니까 C샵을 배워야 될 거고, 아니면 언리얼 엔진 같은 걸 쓴다 그러면 C 플러스 플러스를 배워야 될 거고, 이렇게 분야에 따라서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앱을 만들고 싶다, 뭐 Kotlin이나 자바, iOS 앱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Swift 언어를 이용해서 한다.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그래서 뭐 요즘 워낙 라이브러리들이 많기 때문에요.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나 아니면 요즘 뭐 웹 환경에서도 이 파이썬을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뭐 사실은 딱 하나만 배운다, 이건 의미가 없고요. 뭐 개발자들은 항상 뭐 이렇게 새로운 언어들을 배우면서 그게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언어들이. 여기도 보면 지금 파이썬 말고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Swift랑 Kotlin도 또 굉장히 비슷하고요. 그래서 어, Objective-C는 조금, 얘도 포인터가 있어요. 조금 조금 다르죠. 자, 이런 이제 소스 코드로 여러분들이 작성하면 편한데, 아, 뭐 이제 이해를 못한다 그랬죠. 아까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언어는 영일영일이에요. 기계어로 바꿔야 되는데, 어, 기계어로 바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의 이제 컴파일 언어에 따라, 컴파일 방식의 언어냐, 인터프리터 방식의 언어냐에 따라서요. 어, C 언어는 이제 컴파일 방식의 언어거든요. 그래서 이 컴파일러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기계어로 바꿉니다. 컴파일러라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기계어를 바꾼다. 그다음 경우에 따라서 파이썬이나 이런 언어는 인터프리터 방식이에요. 한 줄 한 줄 이렇게 바꾸거든요. 그래서 어, 인터프리터 방식의 언어들은 인터프리터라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기계어로 바꾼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C 언어에서는 이 컴파일 방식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꺼번에 다 통으로 어, 이렇게 해서 어, 기계어로 바꾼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인터프리터 방식은 한 줄 한 줄 이렇게 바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좀 프로그래밍 하기는 쉬운데 속도는 좀 느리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이제 자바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제 컴파일 방식과 일단 컴파일을 해서 바이트 코드를 만들고 자바 virtual machine을 통해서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실행하고 뭐 이렇게 언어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어, C 언어는 이제 대표적인 컴파일러로 지씨씨, 어, 지씨씨에서 나온 C, Clang, 엠에스브이씨, Visual C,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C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뭐 우리 다 써볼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컴파일하게 되면 컴파일하게 되면 뭐 어, 이 오브젝트 파일이 나오고 실행 파일이 나오지가 않아요. 컴파일 하게 되면. 그래서 일반적으로 컴파일 다음에 반드시 해줘야 되는 작업이 있는데 그게 linking이라는 작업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소스 코드를 작성하면요. 컴파일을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문법적인 부분들은 다 바뀌지만 중간에 여러분들이 뭐 printf나 이런 기존의 라이브러리를 쓴다, 아, 표준 라이브러리 함수나 이런 걸 쓴다라고 하면 이제 그런 함수의 그 실행 코드 어, 영일영일은 또 딴 데에 있거든요. 라이브러리 파일에. 그것들을 이렇게 linker가 이렇게 합쳐서 여기 있던 애들을 다 합쳐서 완전히 영일영일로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linker에서는 경우에 따라서 여러 개의 파일을 합치기도 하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여러분들이 컴파일을 하게 되면 컴파일하고 자동적으로 linking까지, linker를 통해서 linking까지 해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내요. 이 과정에서 여기에서 에러가 날 수도 있고 여기서 에러가 날 수도 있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컴파일을 하게 되면 linking까지 해서 한꺼번에 보통은 이렇게 어, 실행 파일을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음, 이제 linking까지 해야지 완전히 영일영일로 바뀌어서 실행 가능한 거고요. 자, 우리가 이제 여기 컴파일, 컴파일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C 언어의 컴파일러들이. 그래서 여기 컴파일러들 보면 엄청나게 많은 컴파일러가 있고요. 그래서 이 중에 뭐 어떤 걸 써도 관계는 없어요. 뭐 여러분들이 직접 깔지 않고 뭐 간단한 프로그램들은 online compiler를 이용해 봐도 되고요. 자, 제가 처음 C 언어 배울 때 사용했던 컴파일, 볼랜드사의 TurboC라는 컴파일러네요. 굉장히 전설적인 좋은 컴파일러였어요. 저는 이제 팔십구 년 말에 대학원에 들어가면서 그 영상 처리 프로그램들, 그 전에 이제 포트란으로 되어 있던 영상 처리 프로그램들을 이 그래픽이 좋거든요. 얘가 그래픽 하기가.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은 포트란 프로그램들을 이 TurboC를 이용해서 C 언어로 어 이렇게 이제 바꿨던 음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C 언어로, 포트란으로 되어 있던 프로그램들을 C 언어로 바꾸면서 저는 이제 어 처음에 C 언어로 입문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디버깅이라는 게 있는데요. 디버깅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다 보면 어, 오류가 발생할 겁니다. 그걸 오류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버그라고도 해요. 이 버그라는 용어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지금 이 그레이스 호퍼라고 미 제독 어, 장군인데 해군 제독입니다. 아, 이분이 이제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최초로 이런 용어를 썼다고 해요. 이제 막 그 하버드 대학에서 마크 투 컴퓨터 작업을 하는 동안에 아, 계전기에 끼어있던 동작을 방해하는 나방을 발견했습니다. 아, 버그죠, 버그. 나방이 버그, 벌레. 그래서 이제 어, 버그를 발견해서 이 디버깅이라는 용어를 처음으로 썼다고 얘기해서 지금도 이제 뭐 이런 때 보관이 되고 있다라고 본인의 노트에다가 logbook에다가 이렇게 작성을 해서 어, 이제 그런 일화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아, 보통 컴퓨터에서 발생하는 오류를 에러라고도 하지만 버그란 말을 더 많이 쓰고요. 이 버그를 잡는 동작을 디버깅, 디버깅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에러도 있고 경고도 있지만 보통 이제 에러가 나면 실행을 할 수가 없고 경고가 나면 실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고, 워닝을 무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나중에 실습하면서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프로그래밍을 이제 여러분들이 해보려고 하면 일단 소스 코드를 작성해서 그 다음에 컴파일을 하고 linking을 하고 실행 파일을 만들고 실행을 해보고 네, 에러가 있으면 디버깅을 하고 이런 것들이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어, 컴파일러가 있어야 되는데 online compiler를 이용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C 컴파일러로 검색을 해서 몇 개의 컴파일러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컴파일러는 온라인 지디비 사이트에 있는 컴파일러고요. 여기 지금 이런 박스를 콤보 박스라고 하거든요. 화살표가 있습니다. 쫙 펼쳐지는 요게 이제 리스트고 얘는 edit인데 사실 여기 착 펼쳐지면 이렇게 다양한 언어들을 실습을 해 볼 수가 있는 좋은 컴파일러가 되겠습니다. 아, 코딩 그라운드 사이트에 가도 되고요. 어, Tutorials Point에 이제 코딩 그라운드 사이트가 있어요. 근데 이 사이트는 단점이 입력하고 이런 게 안 돼서 쓰긴 좀 그럴 거예요. Replit도 있고 많이 있어요. 어, 여기도 있고 어, 이 사이트는 좋은 점이 이렇게 어, 컴파일러 버전들, 옛날 버전들도 컴파일 해볼 수 있어서 표준과 관련된 일, 어, 어떤 테스트를 해보거나 이럴 때는 옛날 컴파일러를 돌려보거나 이럴 때 좀 사용을 합니다. 어, 아이디원이라는 사이트도 있고요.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콤보 박스를 이용해서 언어를 선택할 수 있고 어, 이 사이트는 이렇게 이제 어, 이렇게 런을 해보면 주소가 생겨요. 고유한 주소가 생겨서 이 주소만 알려주면 친구들끼리 공동 작업도 할 수 있어요. 바로 접근해서 서로 고치고 소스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C 온라인 컴파일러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온라인 지디비 사이트로 이렇게 연결해서 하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뭐 얘는 지금 톱니바퀴에서 어, 다크 모드로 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저장해서 뭐 할 수도 있고 새로운 파일을 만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할 수가 있고, language 해서 이제 다른 언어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run을 눌러서 이렇게 이제 없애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Hello World라고 이렇게 나왔죠. 어, 다른 언어들을 보면 뭐 씨 플러스 플러스로 해볼까요? 씨 플러스 플러스 바로 안 바뀌어요. 다시 에프오 키를 눌러서 reload를 해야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하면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이제 여기 어, iostream이라는 header 파일을 쓰고요. namespace를 쓰고 그 다음에 cout이라는 printf랑 똑같은 애인데 얘는 꺽쇠를 이쪽으로 해주네. 모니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훨씬 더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다음 학기에는 음, 씨 플러스 플러스로 해서 프로그래밍 하는 것을 배울 거고, 자, 이쪽도 없애면 되겠고, 뭐 자바나 다른 언어들도 다 이렇게 파이썬 삼 쭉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사이트는 어, Tutorials Point고요. 거기에 Coding Ground로 가면 많은 음, 뭐 이렇게 language들, 어, data science에 관련된 것들, 온라인 터미널도 있고 웹 개발 쪽, 뭐 에디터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온라인에서 해볼 수 있습니다. 이 여기는 좀 어, 좋긴 한데 속도도 굉장히 느리고요. 어, 이제 가장 단점은 입력이 안 됩니다. 키보드로 입력받고 이럴 때 이런 소스는 여기서 해볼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좀 별론 것 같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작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run 눌러서 이쪽에 결과를 확인해 보면 되겠고, 여기 보면 이제 어, 어떤 컴파일러 쓰고 있는 Clang이라는 컴파일러를 쓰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도 보면 이렇게 해볼 수가 있고, 여기는 지씨씨 컴파일러를 쓰네요. 그래서 버전별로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execute를 누르면 결과를 바로 여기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디어원이라는 사이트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어, C 언어를 선택을 하게 되면 C 언어로 나와 있고요. run을 해보면 결과가 나오는데 여기 지금 아무것도 소스를 안 넣었기 때문에 결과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이렇게 이제 주소가 나오죠. 그럼 이 주소를 친구한테 보내주면 친구랑 여기서 동시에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컴파일러를 까는 것도 귀찮다라고 하면 간단한 프로그램들은 대부분 이렇게 online compiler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면 되겠고요. 어, 요 online compiler 중에서는 이 사이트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어, 컴파일을 금방금방 해보면 좋겠고요. 요즘 앱도 많이 나와 있죠. 컴파일하는 앱들도 있으니까 뭐 스마트폰으로 해보고 싶다, 너무 작아서 좀 하긴 그런데 꼭 이렇게 음, 여기저기서 쉽게 프로그램을 컴파일러를 깔지 않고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